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평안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칠 장입니다. 먼저 말씀 개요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성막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성막이 성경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합니다. 성막에 대한 내용은 출애굽기의 열세 장, 레위기의 열여덟 장, 민수기의 열세 장, 신명기의 두 장, 히브리서의 네 장, 총 오십 장이 성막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경에서 단일 주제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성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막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날은 율법이 아닌 은혜의 시대이고 성막에서 드리는 제사가 아닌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그리고 삶으로 드리는 영적 예배의 시대인데 왜 굳이 성막을 알아야 하는가? 이런 질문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은 제단을 만드는 방법이고 구 절부터 십구 절은 성막 뜰에 대한 내용이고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등불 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성막 문입니다. 오늘 말씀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성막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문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이 성막 문에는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 그 특징마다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성막의 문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성막을 가운데 두고 동서남북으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진을 쳤는데요. 모든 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쳤고 성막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서남북 한쪽에 하나씩 문을 만들면 드나드는 것이 편했을 텐데 문은 오직 동쪽에 하나만 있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은 오직 하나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길은 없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고 그럴 만한 능력이 내게 없음을 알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이고 능력이며 소망이라는 것을 믿을 때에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성막의 문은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큰 문이었습니다. 성막의 동쪽 편은 총 오십 규빗, 그러니까 약 이십오 미터였습니다. 그 중에 이십 규빗, 십 미터가 문이었습니다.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큰 문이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의 문은 믿는 자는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예루살렘 사람도 온 유다 사람도 사마리아 사람도 땅 끝에 있는 사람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죄를 많이 지은 사람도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상관없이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교회가 그런 곳이죠. 누구나 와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변화를 체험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고 받아주십니다. 하지만 그 모습 그대로 있기를 원하지는 않으시죠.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성숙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큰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이제는 예수님을 따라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좁은 문, 주님이 가신 좁은 문, 좁은 길로 갈 수 있어야 합니다. 몸이 안 좋아지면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끊으라는 처방을 받게 됩니다. 맵고 짜고 단 음식을 못 먹게 되는 것이죠. 몸에 좋은 건강식만을 골라서 먹어야 합니다.
대부분 처음에는 인생의 낙을 잃어버린 것 같다고 말을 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못 먹으니까. 하지만 그런 고통의 시간을 조금 참고 지나면 이제 입에 적응이 되죠. 그리고 몸이 조금씩 좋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면 예전에 먹던 것 줘도 잘 안 먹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예수 믿기가 힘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를 다니면 자유를 구속당하는 느낌이 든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그 맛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이전에 즐기던 세상 낙이 더 이상 낙이 아닌 것이 되어버립니다. 셋째, 성막의 문은 동쪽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지을 때 반드시 동쪽으로 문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에도 동쪽으로 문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동쪽에 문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들어올 때에는 서쪽을 보고 들어오고 나갈 때는 동쪽을 보고 나가게 되는 것이죠. 서쪽은 해가 지는 쪽이고 어두운 곳입니다. 쓸쓸한 곳입니다. 반대로 동쪽은 해가 뜨는 곳이죠. 어둠이 물러가고 광명한 햇살이 비치는 곳입니다. 예배에 올 때는 어두운 마음으로 올 수 있습니다. 세상에 찌들려서 이런저런 문제들로 무겁고 어두운 마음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갈 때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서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나가는 것이죠. 마음의 평안과 힘을 얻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성막은 서쪽 보고 왔다가 동쪽 보고 나가는 곳입니다. 죄를 가지고 왔다가 씻음받고 나가는 곳입니다. 문제를 가지고 왔다가 해결받고 나가는 곳입니다. 기도를 가지고 왔다가 응답받고 나가는 곳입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성막 문의 세 가지 특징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우리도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만남을 통해 죄사함을 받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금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